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거 분명히 작업하다가 물 새신다고 저희한테 이제 접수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뺄 때는 어떤 방법을 빼시는 줄 아시죠? 여기를 눌러야 빠진다는 걸 아시잖아요. 이거 절대 힘으로는 안 빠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꽂았을 때 여기 밑에를 녹색 이렇게 눌러야 빠지지, 이건 절대 힘이 안 빠지고 녹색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빠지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빼볼까요?
한번 빼보세요. 지금 이렇게 하나 뺄 때는 이렇게 쉬워요. 근데 이게 이제 압으로 꽉 차 있을 때는 여하튼 뭐 요령껏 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이 파란 게 뭐가 눌리는 거예요? 이게 눌리는 거예요?
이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그 회색이?
예, 이렇게. 예.
여보, 저거 좀 해주세요. 보통 이거 클립이 있던데? 이게 하는 거? 제끼는 거?
그것은 의미 아니, 예, 그냥 빼시면 돼요.
그냥 일자로 하시는구나, 그냥.
그 역할이 그냥 그 잡아주는 역할이라.
이거 이렇게 깔꼬리처럼 생긴 게 있더라고, 이렇게.
예. 양 사이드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 이게 필터를 렌탈이나 뭐 하면은 저희 MC분이 교환을 해드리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돈 들어갔을 때 이제 서비스에서 관리해요. 그분들은 돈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은 저희 여기 그림에 있어요, 뒤에.
예. 녹색, 주황색 색깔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예.
표시되어 있으니까 1단계, 2단계
예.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4개월에 한 번씩 가는 게 뭐죠? 어떤 색이에요?
1단계요. 첫 번째 있는 것이 4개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1단계 있는 것은 4개월, 8개월, 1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거요? 이거? 아, 맨 오른쪽 거?
예. 1단계, 2단계, 3단계잖아요. 여기 지금 이게 원수잖아요.
그렇죠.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잖아요. 4, 8, 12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겠네.
처음이니까 물이 좀 더 넘쳐 나가니까 1, 2, 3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걸려, 예, 많이 걸러지겠죠.
근데 이것을 빼고 하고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에어를 빼주는 작업을 해야 하지, 이 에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그 하나만 갈면은 여기는 에어 차 있는데 여기 하면 물이 안 나와요.
음,
이게 먼저 물 빼갖고 이렇게 물을 좀 빼줘야 돼요.
음,
그 에어가 빠져야 물이 순환이 잘 되시는 거예요.
예, 그러겠네.
얘가 좀만 빼도 그냥 아무 관계 없거든요.
예.
어차피 이제 하고 나서 물 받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 손도 좀 나와 있어야겠네.
이게 저도 이게 하려면 이거 하려고 하잖아요. 이것도 거시기하더라고.
이게 좀, 예, 손이 좀
빼기가 이 모델이 저도 솔직히 남자라 <laughs>
예, 좀 손이 예민한 사람이 살아갖고 막.
예, 좀만 이렇게 물 빼면은
이게 하나만 갈더라도 다 빼야 될란가 보네요. 예? 아니면은,
하나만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차피 지금 다 가니까 그냥 뺀 거고,
저걸 빼려면 제끼고 제끼면 되겠구나. 아, 제끼면 되겠네. 제끼고 이제 물 틀어보면 되겠네.
하고 나서 여기 물, 여기는 어차피 근데 뭐 바닥에 물 좀 새도 뭐 큰 문제가 안 되니까 뭐 가시다가 물 새면은 이제 저희 부르면 돼요 그냥.
예, 상관없어요. 예, 예.
근데 이게 뭐 대충 했다고 해서 이게 물이 바로바로 새지 않아요. 이 피팅 자체가 아까 거기 밑에 것은 좀 오래 됐잖아요.
음,
이것은 필터 그때 저희들이 갈은 거예요 다.
음, 음,
필터 관리하면서 이 피팅은. 그러니까 지금 피팅이 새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다 갈은 거예요 사실.
음.
그래서 그렇게 물 막 그렇게 막 새고 그러진 않아요. 아까 그냥 물 에어만 잠깐 빼고 여기 앞에서 그냥 이렇게 물 빼내면 돼요.
아, 저기 끊으셨구나.
연속을 해서 빼내면 이제 거기는 필터 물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빼셔야 돼요.
아, 이거 혼자서 손톱으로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일자 드라이버 하나 있어야 하는데. 나 그래갖고 이거 제끼는 거 그거 하나 사야 되나.
이게 저는 그냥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이 손으로라도 하는데 모르는 사람은 이거 요령 못 오실 거야 아마.
음.
전기코드 뺐다 꽂으면 온수 이렇게 하면 딩동댕 이게 온수 초기화 시키는 거거든요.
예.
컴퓨터로 그냥 부팅하고 있는 단계예요.
예.
한 컵에다 넣고 자기가 스스로 멈출 때까지,
예.
스스로 멈출 때가 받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따뜻한 물이 나오세요.
예.
요즘 근데 솔직히 요즘 젊은 사람들 3년 쓰고 바꾸고 3년 쓰고 바꾸고 그래 솔직히.
저 집에도 있어. 새로 놨어요.
정수기.
새로 놨는데 이제 이거 억지로 이제
정수기 솔직히 여기서 이제 물 드시니까 지금.
아니 여기 버리기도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솔직히. 여기 어차피 물 드실 수 있을 것 같으면 이거 설치하는 게 낫죠 그래도.
버리기가 그래갖고 갖고 왔어요. 예, 맨날 이렇게 생수 사 먹었거든요, 이렇게.
아까 이제 스스로 멈추고 나서 두 번째 잔부터 이렇게 따뜻한 물이 나오요.
예.
저는 이게 솔직히 이제 이것까지는.